이번 영상은 어린이 책 쇼핑 이야기입니다. 고양이 깜냥, 초밥 옷, 동시집 등 다양한 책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책에 대한 풍성한 정보를 얻어가세요. 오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의 매력, 고양이 해결사 깜냥 사에서 칠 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깜냥이와 함께 흥미진진한 모험을 떠나며 상상력을 키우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독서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초밥이 옷을 사러 가는 귀여운 그림책, 토토북의 초밥이 옷을 사러 갔어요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야기와 따뜻한 그림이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귀여운 탈것들을 색칠하며 상상력을 키워봐요. 삼성출판사 색칠 연습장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삼천오백구십 원의 아이들의 즐거운 학습 시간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뽀로로와 함께 신나는 숫자 놀이를 시작해요. 뽀로로 숫자왕 토이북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숫자 학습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일에서 이 학년 아이들이 푹 빠질 낭송 동시집 파랑새가 칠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 할인. 아름다운 동시들을 만나보며 문학 감성을 키워보세요.